자, 안녕하세요. 문악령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음, 바로 어, 요 코드를 사용하는 방법인데요. 이 코드가 뭐냐면은 바로 여기 보시는 빗장문이랑 대형 콘크리트 이제 벽이 있죠. 대문. 이게 이제 자동으로 트리거로 열 수 있게끔 만드는 방법입니다. 어, 일단 이제 구-, 뭐냐 여기서 개체에서 벽에 가시면은 군대 이제 빗장문 열고 닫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도시에 가시면은, 어, 두 번째 줄에 이제 컨테이너 이게 있습니다. 대문. 이거를 이렇게 소환해 주시고, 어, 여기에 변수의 이름을, 어, 정해 줍시다. 어, 이거는 일단 지 원으로 하고 빗장문을, 어, 비 원으로 할게요. 자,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. 그 다음에 트리거를 생성해 주세요. 자, 트리거는 각각 하나씩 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, 이런 식으로. 자, 그 다음에 트리거를 더블 클릭하고 여기다가 player in this list라고 적어 주시든지 또는 차량 변수의 이름을 적어 주세요. 뭐 예를 들어, 음, 어딨냐, 차량 자동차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차량을 더블 클릭하셔서 변수의 이름을 피 원이라고 지으셨다. 그러면은 요 트리거에 피 원이라고 적어 줍시다. 그렇게 되면은 차량이 이제 트리거에 들어왔을 때 이 활성화가 되면서 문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일단은 처음에 이제 플레이어를 여기다 적어주시고 또 여기 뒤에도 플레이어를 적어주시면 되겠죠. Player in this list. 그 다음에 여기를 천군 반복 가능으로 체크를 해주세요. 똑같이 천군 반복 가능으로 해주세요. 일단은 여기는 게이트 처음에 쓰는 것 때문에 위에 거 코드를 이용해 줍니다. 위에 거 코드, 위에 거 코드를 아니다, 아래 거구나. 아래 거 코드를 요 밑에다가 적어주세요. 여기다 한번 적어주시고 여기다 한번 적어주세요. 그 다음에 아까 빗장문 코드가 비 원이었죠. 이거를 여기 변수 이름에 비 원 적고 여기 비활성 시에는 영으로 해줍니다. 그러면은 활성 시에는 열리고 비활, 비활성 시 트리거를 나가면은 이제 문이 다시 자동으로 닫히게 됩니다. 자, 이거를 좀 한 요 정도 하는 게 낫겠죠? 한 요 정도 해봅시다. 그리고 여기를 또 이렇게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게이트, 게이트에 들어가 있던 거를 복사하셔서 여기다가, 어, 게이트가 아까 지 원이었죠. 지 원을 적어주시고 이걸 그대로 복사하셔서 뒤에 숫자를 바꿔줍니다. 비활성화. 이렇게 하고 이제 플레이어를 소환하신 다음에요. 플레이어는 아무거나 하신 다음에 게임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냥 딱 하고 바로 실행을 할게요. 자, 일단 스크립 오류는 없는 것 같고 천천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스탑이라고 써있는 빗장문. 자, 열리네요. 음, 치키. 유후. 아름답죠? 그리고 제가 트리거를 나가면은 문이 또 자동으로 닫히고 다시 트리거를 들어가면 우흥 하고 열리게 됩니다. 자, 이렇게요. 다음에 또 앞에 와우, 홈플러스 마트. 이야, 열립니다. 제대로인데요, 이거? 오호. 자, 이제 고객님이 들어오시고 문이 닫히게 되죠. 이런 식으로 이제 게이트를 열고 닫고 무슨 마을을 차단하시거나 그럴 때 이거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굉장히 쉽게 만들었죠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음 영상을 알려드릴 거는 여기 있는 오브젝트를 전부 삭제시키는 방법입니다. 네, 바로 아르마 여기 있는 오브젝트 있죠. 집 같은 거, 벽 같은 거를 다 삭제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또 새로운 오브젝트를 추가시킬 수 있는 땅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문학령이었고요. 어, 이 영상이 도움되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어, 다음 영상이나 또는 많은 강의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문학령이었고요. 저는 진짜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